간다. 저 믿으시죠? 서천이 형님? 내가 해결해줄게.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된다.
야, 사마이 나오셨네. 모집 영상 온 돼 있고요.
전장에서는 절대 남에게 뒤지지 않다.
갑니다. 자, 믿고 맡겨주셨는데 SP 관우 구조대 우리 시청자 형님들 함께 구조합시다. 3, 2, 1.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여걸은 사내에게 뒤지지 않다.
목은 그 빛을 잃지.
너희! 아직 멀었어.
대나무는 태울 수 있으나 그 마디는 훼손할 수는 없어.
두 장 더 뽑아야 돼요. 아직 좋아하지 마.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 아, SP 관우인 줄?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가야 되거든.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위대한 주군을 위해
여걸은 사내에게 뒤지지 않다.
4고람인가요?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 죽음을 두려워할까?
자, 희귀 차례죠? 자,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 3, 2, 1, SP 관우 고! 자, 희귀 차례. 확률은 7분의 1.
좋은 새는 나무를 가려서 둥지를 틀고 어진 사람은 훌륭한 군주를 가려 삼는다.
덕이 부족하면 백성이 불안하고 위험.
제 고공덕으로 적군을 몰살시키겠습니다.
아!
대유성춘은 강력하고 정확하다.
한 장.
내가 없으니 천하가 혼란스럽.
장양 나이스.
덕이 부족하면 백성이 불안하고 위험이 없으면 병사가
아, 제발, 나 진짜 떨린다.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옥은 부서져도 그 빛을 잃지 않고 대나무는 태울 수 있으나 그 마디를 훼손할 수는 없어.
야! 야! 자, 아직 멀었어. 마지막 한 장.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나는 아직 배가 고픕니다.
선비는 헤어진 지 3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여몽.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전장에서는 절대 남에게 뒤지지 않다.
대유성춘은 강력하고 정확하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가야지 나온다고.
내가 없으니 천하가 혼란스럽군.
어? 뜸들이지 말고.
제가 주군의 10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어? 이거 장양 모아두세요, 형님.
내가 없으니 천하가 혼란스럽군.
3세트 있으면 개편함. 아직 멀었어. 한 장 더 나와야 돼, 지금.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자, 희귀 차례죠? 관우! 마무리 가자!
덕이 부족하면 백성이 불안하고 위험이 없으면 병사가 은혜를 모르지.
아니네. 자, 이게 진짜 희귀 차례. 3, 2, 아.
선비는 헤어진 지 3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제가 주군의 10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전장에서는 절대 남에게 뒤지지 않다.
덕이 부족하면 백성이 불안하고 위엄이 없으면 병사가 은혜를 모르지.
제발!
제가 주군의 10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씨, 진짜, 씨.
전장에서는 절대 남에게 뒤지지 않다.
아, 좀 나와라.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날카롭다.
어? 인재 모집령이 풀이됐다는데요? 아, 이거 뭐 하려고 그랬어, 이거? 이거 뽑긴 해야 되는데? 아, 조인 뽑아야 돼? 아, 조인 내가 뽑아줄게! 일반에서. 아, 조인 내가 일반 뽑기에서 뽑아준다니까?
전장에서는 절대 남에게 뒤지지 않다.
아, 잠깐, 내가 오늘 조인 몇 장 뽑았지? 내 캐릭터? 형님들? 나 오늘 20만 돌렸는데 조인 꽤 나왔는데? 조인 한 장 나왔네.
여걸은 사내에게 뒤지지 않다.
조인 한 장인가 두 장인가 나왔는데? 아, 일단 오케이. 그래. 구현령 조인 뽑읍시다. 이거 잘 안 나와. 내가 관우 뽑아줄게. 이거, 아니, 이거 조인 잘 안 나와. 이거 할게요. 내가 관우 뽑으면 되잖아. 그지?
저를 임명하신다면 반드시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내가 20만 옥벽 써가지고 조인 한 장인 거 보고 그냥 관우 뽑는 게 낫겠더라. <laughs> 조인 한 장 나왔나봐.
내가 없으니 천하가 혼란스럽군.
조인이 한 장밖에 없네. 내가 오늘 일반 명장 뽑기 20만 금 썼거든요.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조인이 한 장 있네.
덕이 부족하면 백성이 불안하고 위엄이 없으면 병사가 은혜를 모르지.
내가 뽑아줄게. 맞아. 비공재승 조인 무조건 해야 돼.
내가 없으니 천하가 혼란스럽군.
여걸은 사내에게 뒤지지 않다.
내가 뽑아줄게. 걱정하지 마.
제 도궁덩이로 적군을 몰살시키겠습니다.
아.
전장에서는 절대 남에게 뒤지지 않다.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날카롭다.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주군께 은혜를 입었으니 정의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이거 컬렉션이네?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날카롭다.
아, 진짜. 제발, 아, 좀 빨리, 빨리 마무리해줘.
아버지의 사모창은 절대 묻을 수 없다.
아, 근데 진짜 서천이 형님은 유협이 한 장도 안 나오네? 난 유협 겁나 나왔는데?
여걸은 사내에게 뒤지지 않다.
주군께 은혜를 입었으니 정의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야, 관우야, 진짜로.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좋은 나무를 가려서 둥지를 틀고 어진 사람은 훌륭한 군주를 가려 섬긴다.
아, 씨. 아, 아깝다. 아, 너무 떨린다 이거 진짜. 너무 떨리는데? 제발 제발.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날카롭다.
너네 아버지를 불러오라고! 관우아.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아버지의 사모창은 절대 묻을 수 없다.
아우, 진짜 골고루 나오긴 한다.
덕이 부족하면 백성이 불안하고 위엄이 없으면 병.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아, 제발.
내 유성춘은 강력하고 정확하다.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아, 제발.
제 도궁덩이로 적군을 몰살시키겠습니다.
여걸은 사내에게 뒤지지 않다.
잠시만요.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된다.
아, 제발. 제발.
제 유성춘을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덕이 부족하면 백성이 불안하고 위엄이 없으면 병사가 은혜를 모르지.
제발. 진짜로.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된다.
제가 주군의 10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와우.
현명한
아, 진짜.
내 지를 펼치.
아, 나올 것 같은데, 그지? 아, 진짜 나올 것 같은데. 아, 진짜 제발. 아, 초록색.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초록색!
전장에서는 절대 남에게 뒤지지 않다.
내가 없으니 천하가 혼란스럽고.
장양 2세트 됐습니다. 이거는 중요해요. 장양 2세트. 이거 갈지마.
제가 수군의 10가지 장사.
아, 진짜. 아까 왜 이렇게 나와? 아, 진짜, 씨발.
관씨 가문의 언어꾼 여전히 날카롭다.
니네 아버지를 불러오라고.
제
아, 진짜, 씨.
적군을 몰살시키겠습니다.
제발!
덕이 부족하면 백성이 불안하고 위엄이 없으면 병사가 은혜를 모르지.
아, 할아버지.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관우 할아버지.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제발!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떨어져 가는데, 씨. 아, 한 장만 나오면 좋은데. 제발!
아버지 절대 묻을 수 없다.
아! 제발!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진짜, 씨.
좋은 사람은 나무를 가려서 둥지를 틀고 어진 사람은 훌륭한 군주를 가려 섬긴다.
아, 나 진짜, 씨. 아니, 희귀가 나오는데.
여걸은 사내에게 뒤지지 않다.
위대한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아, 진짜로. 야. 제발!
관씨 가문의 언월도는 여전히 날카롭다.
제발! 마지막! 아, 진짜 제발, 관우! 제발!
선비는 헤어진 지 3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아씨! 9장? 와, 제가 뽑아볼게요, 진짜로. 아, 여기서 나와야 돼, 진짜로. 제발. SP 관우 형님.
여걸은 사내에게 뒤지지 않다.
갑니다. 3, 2, 1.
대장부는 천하를 다퉈야지.
누구보다 먼저 적진으로 돌격해서 다른 이들에게
아, 제발.
강력하고 정확하다. 만운정이
아이씨! 아, 왜 일반 관우가 나와?
혹은 빛을 잃지 않고
야! 서천 형님!
배울 수 있으나 그 마디를 훼손할 수는 없어.
추가 충전해! 아니야, 아직 몰라. 또 나올 수도 있어.
아버지의 무예를 이어받은 귀장의 딸 열연기입니다.
하하하하하! 남만왕 맹획이 돌아왔. 저기 아무리 많아도 일격에 베어버리겠다.
여걸은 사내에게 뒤지지 않다.
적도가 바로 나라가 평안하다.
오케이, 8만 더.
적도가 해이해지면 떨어지는 법입니다.
야, 이거는 해야 돼. 아니, 뽑아줬잖아. 형님. 이 참을 수도 있어요. 이거 돌아와? 가야지.
이거를 참을 수 있어요, 서천 형님? 내가 뽑아줬잖아!
방심해서는 안 된다.
한장 마무리하자! 추가 충전 부탁드립니다. 네, 못 참아, 이거. 마무리해야 돼. 오케이. 접속 부탁드립니다. 와, 나왔잖아! 형님. 아, 내가 지금 새벽이라서 소리를 못 지르는데. 나왔어! 이거면 해야 돼. 한장 마무리해야 돼, 무조건. 형님! 이거 봐. 뽑으면 됩니다! 3, 2, 1, Let's get it. 아, 잠깐, 이거 적어야지. 잠깐만요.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된다.
컬. 아, 진짜 나와라. 아, 여기서 끝내자. 장양 나이스. 형님, 이거 장양은 모아두세요.
내가 없으니
3세트 있어야 돼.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제발!
독은 죽어져도 그 빛을 잃지 않고 대나무는 태울 수 있으나 그 마디를 훼손할 수는 없어.
나이스! 내가 말했잖아! 내가 뽑아준다고! 아니, 새벽이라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뽑으면 되잖아, 형. 아이고!
뽑기 감사해요.
아이고, 서천이 형님 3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내가 말했잖아. 하면 된다고. 아, 다행이다, 씨발. 아, 서천이 형님 축하드립니다. 내가 말했잖아. 나한테 맡기라니까, 제발. <laughs> 주준 강유.
천리를 질주하면 적의 의표를 찌를 수 있습니다.
이거 다섯 번째죠. 제발. 강유. 조조. 3. 주준. 2. 1.
강유!
강유의 대인
나이스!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된다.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봐봐! 이거라니까? 도전하는 자가 가져갑니다. 내가 말했잖아. 도전을 해야 된다니까롱. 아, 다행이다. 개대박 쳤다, 이거 진짜. 강유는 진짜 대박 친 거예요, 형님들. 강유는 중요한 장수기 때문에
전장에서는 절대 남에게 뒤지지 않다.
넌 내가 진급시켜줄게. 축하드립니다, 서천이 형님. 오늘 대박 치셨습니다.